세월의 흔적인지 이제 나이가 드니까 안 아픈 관절이 없네요. 이제는 골프 칠 때 팔꿈치까지 뭐 안 아픈 데가 없더라니까요.
특히 무거운 물건들이 많은 날에는 이 파스를 온몸에 붙이고 살았죠. 아마 이 마스크보다 파스를 더 많이 샀을 겁니다. 그런 저희 무릎 관절은 항상 아프고 어깨는 심하게 결리고,
어깨, 손목, 팔꿈치 다 아파요. 안 아픈 곳이 없어요. 물론 병원 가서 치료받으면 좋은데 시간도 없고 그럼 돈도 많이 들잖아요.
의자에 장시간 앉아있으면 너무 힘들거든요. 벌써부터 아프기 시작했는데 삼, 사십 대가 되면 더 아플까 봐 걱정이에요.
제 나이가 벌써 육십오 세인데 안 아픈 것이 어디 있겠어요. 어느 날 몸이 안 좋아서 누워 있었더니 자식들이 왜 말을 안 했냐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 아들이 아주 유명한 병원의 의사 선생님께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저는 대학 강단에서 강의를 하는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 주로 서 있는 경우가 참 많아요. 오랜 시간 서 있으니 생각보다 허리, 무릎 무리가 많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세월의 흔적인지 이제 나이가 드니까 안 아픈 관절이 없네요. 더군다나 저희 교수들 골프 모임이 자주 있는데 이제는 골프 칠 때 팔꿈치까지 뭐 안 아픈 데가 없더라니까요. 젊었을 때 좀 더 꼼꼼하게 내 관절 건강을 챙겼어야 하는데 하면서 어찌나 후회가 되든지. 그래서 더 늦기 전에 내 몸을 먼저 챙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골프 모임에서 지인이 챙겨 먹는 관절 영양제라고 하이브리드 닥터초이스를 추천해 주더라고요. 패키지를 보자마자 병원에서 만든 제품이라 믿음이 가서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제를 해버렸네요. 몇 개월, 한 삼 개월 정도 챙겨 먹었을 거예요. 예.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은 아니고요. 진짜예요. 이제 오랜 시간 강의를 해도 마음이 너무 편해요. 하이브리드닥터초이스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택배일을 시작한 지 어느덧 어, 어, 십 년이 넘었네요. 네. 이 상하차부터 시작해서 모든 물건들을 들고 나르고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아, 이 몸이 하루도 성할 날이 없어요. 특히 무거운 물건들이 많은 날에는 이 파스를 온몸에 붙이고 살았죠. 아마 이 마스크보다 파스를 더 많이 샀을 겁니다. 그런 저희 무릎 관절은 항상 아프고 어깨는 심하게 결리고 무게 눌려서 이 손목과 발목도 점점 아프고 팔꿈치 통증도 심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집에 가면 매일 아내에게 파스를 붙여달라고 말하죠. 그럼 또 애들은 뭐 파스 냄새 난다고 그러고, 아휴, 아직 어리니까 뭐 제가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지 모르죠 뭐. 나중에 크면 알려나. 아니 저도 파스 냄새가 싫은데 애들은 오죽하겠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한 집안의 가장이다 보니까 일을 안 할 수는 없고, 예, 생계를 책임져야 하니까 몸이 아파도 계속했죠. 아 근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하니까 병원을 가기가 힘들어서 이런 저의 모습을 보고 안쓰럽게 여겼던 제 아내가 어느 날부터 챙겨주기 시작한 게 바로 하이브리드닥터초이스 J와 엘엠입니다. 꾸준히 챙겨 먹기 시작하니까 이제 더 이상 집에서 파스 냄새 풍기는 일도 없고, 그 일 끝나고 집에 가면 몸도 마음도 편해져서 예, 너무 좋아요. 예. 물론 아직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전보다 나아진 제 몸을 생각하면 이젠 하이브리드닥터초이스 없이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제게는 그 은인 같은 존재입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보다 무릎이 많이 아파요. 반죽하고 튀기고 이런 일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어깨, 손목, 팔꿈치 다 아파요. 안 아픈 곳이 없어요. 밤에 잠을 못 잘 정도예요. 물론 병원 가서 치료받으면 좋은데 시간도 없고 그럼 돈도 많이 들잖아요. 장사해야 되는데 병원에 자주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으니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요즘은 배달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배달 주문에 서빙까지 하다 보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영양제가 뭐가 있을까 인터넷 검색도 해보고 아는 지인들한테 추천해달라고 부탁도 했죠. 그러다가 만나게 된 제품이 하이브리드닥터초이스 J와 엘엠이에요. 다른 제품들은 먹어도 효과를 잘 모르겠는데 이 두 가지 제품은 먹자마자 바로 효과가 나오는 게 느껴졌어요. 매일 아프던 관절들이 이제는 무리도 없고 제자리를 찾아서 붙어있는 그런 느낌일까? 이건 진짜 리얼 후기니까 제 말 믿으셔도 됩니다. 진짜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평일에는 계속 사무실에 앉아서 일을 하는 직업이라 그런지 목과 허리가 제일 많이 아프더라고요. 의자에 장시간 앉아있으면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항상 바른 자세로 앉으려고 노력은 하지만 컴퓨터 사용이 잦아서 그런가 점점 구부정한 자세로 바뀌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다들 아시죠? 정형적인 어, 거북목 자세? 직장인이라면 공감하실 거예요. 벌써부터 아프기 시작했는데 삼, 사십 대가 되면 더 아플까 봐 걱정이에요. 그래서 제 몸을 더 잘 챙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주변에서 지인들이 목과 허리에 너무 좋은 영양제라고 하면서 하이브리드닥터초이스 S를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다들 이거 먹으니까 너무 좋대요. <laughs> 꾸준히 챙겨 먹었더니 목과 허리가 유연해지는 느낌? 예전보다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키보드랑 마우스를 많이 사용하니까 손목도 너무 안 좋아서 엘엠이랑 같이 먹고 있는데 두 가지 제품을 같이 섭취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앞으로도 잘 챙겨 먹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이 추천하려고 해요. 다들 주저하지 마시고 같이 닥터 초이스해요.
저는 몇 년 전에 정년퇴직을 하고 새롭게 다시 경비를 시작했습니다. 제 나이가 벌써 육십오 세인데 안 아픈 곳이 어디 있겠어요. 온몸이 다 아프고 아주 쑤시고 아주 죽겠어요. 여기는 택배도 엄청 많이 와요. 저기 문 앞에 있으면 또 그냥 두면 안 되니까 제가 여기 앞으로 들여, 들여다 놓죠. 그러다 보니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자식들은 힘들고 아프면 일하지 말라고 하는데 아직 일을 할 수 있는 나이인데 자식들에게 부담 주면 안 되죠. 제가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는 계속 일을 할 생각입니다. 영양제가 비싼 게 워낙 많다 보니 사 먹기가 부담스럽더라고요. 자식들도 각자 본인 인생들 바쁘고 힘든데 내 몸은 내가 챙겨야지 뭘 또 챙겨달라고 하기도 미안하고, 솔직히 노화도 문제지만 제 나이에 좋은 정보 얻기가 어디 쉽나요? 어느 날 몸이 안 좋아서 누워 있었더니 자식들이 왜 말을 안 했냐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 아들이 아주 유명한 병원의 의사 선생님께서 만들어준 제품이라고 좋은 거라고 하루에 두 번씩 꼬박꼬박 챙겨 먹으라고 사줘서 안 까먹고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니 몸 관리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엘엠은 기본으로 챙기고 목과 허리는 아프면 S와 함께 먹고 무릎 관절이 무리가 있다 싶으면 J와 함께 먹고 있어요. 챙겨 먹을 때마다 제 앞에 자식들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이번에는 딸이 보더니 다 먹어간다고 재주문해 준다고 하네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부담 갖지 말라고 웃더라고요. 이렇게 하이브리드 닥터초이스에게 효도받는 것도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laughs>